어서 오세요. 대신 리뷰해주는 남자 대리남 도토리묵입니다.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, 언제 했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어, 백패킹 텐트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텐트 피엘라벤 아비스코 돔 투예요. 저의 새로운 텐트는 아니고 이거 리뷰하려고 아는 동생에게 빌렸습니다. Footprint 포함해가지고 한 팔십만 원 중반대에 구입을 했다라고 합니다. 자, 사계절 이 인용 자립형 돔 텐트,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도 있을 거고 필요 없는 분도 있을 테지만 저 리뷰하고 싶었어요. 자, 그러면은 구성품부터 장점, 단점, 총평까지 그냥 오랜만에 한번 갑시다. 에, 가야겠어 그냥. 피엘라벤 아비스코 돔 투의 구성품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는 당연히 텐트의 스킨이겠죠. 파란색, 파란색 스킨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검은색은 뭐냐면은 footprint입니다. Footprint를 체결해 둔 상태예요. 그 다음에는 폴대가 세 개 있습니다. 근데 하나만 딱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크기, 사이즈, 길이 다 똑같습니다. 다 똑같아요. 요거는 이제 닥 디에이씨 동아알루미늄에서 나온 폴대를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팩이 있습니다. 팩은 V팩인데, 야, 팩 개수가 아주 넉넉해요. 무려 열여덟 개, 열여덟 개 V팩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바로 리페어 키트인데, 리페어 키트은 지금 없습니다. 왜 없냐고요? 이 친구가 빌려줄 때 그거를 싹 빼고, 어, 빼돌리고 저한테 그걸 빌려줬습니다. 리페어 키트에는 이제 뭐 seam sealer라든지 스킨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는 리페어 키트까지 딱 하면은 구성품이 다 소개가 되는데, 리페어 키트은 뭐 소개 안 드려도 되겠죠. 어. 자, 그러면 피엘라벤 아비스코 돔 투 설치를 한번 해보면서 장점, 단점, 총평까지 쫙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피엘라벤 아비스코 돔 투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폴대가 세 개예요. 그냥 끼워 넣어주면 됩니다. 그냥 끼워 넣어주면 돼요. 자립형 텐트인 만큼 폴대를 딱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얘가 알아서 서버리게 됩니다. 이 폴대를 끼워 놓는 곳에 색깔이 있습니다. 컬러가 있어요. 흰색, 노란색, 빨간색이 있는데 솔직히 그냥 일직선으로, 예, 일직선으로 어긋나지 않게끔만 끼워 주시면 돼요. 그렇게 세 개의 폴대를 한번 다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폴대를 넣으면은 우선 끝에 쪽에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 끝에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이 반대쪽에 폴 컵이 있습니다. 폴 컵에다 그냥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. 네, 이렇게 세 개의 폴대를 딱 넣습니다. 세 개의 폴대를 넣는 것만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얘가 알아서 씁니다. 그래서 자립형 텐트가 되겠죠. 저는 솔직히 이 텐트를 처음 쳐봐요. 처음 쳐보는데 어, 힐레베르그 알락과 비슷하긴 하지만 굉장히 다른 방식이고, 솔직히 이 부분이 많이 불편하게 느껴집니다. 그냥 버클을 채우는 방식과 이 스킨을 관통하는 방식은 원래 기본적으로도 어, 편의성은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, 이 친구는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불편해요. 그거는 제가 나중에 단점으로 추가를 하도록 하고, 레인플라이를 씌우기만 하면 얘가 이제 완성이 되는 거야. 아, 그런데 레인플라이 씌우기 전에 한번 외관 한번 쫙 둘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레인플라이를 씌우기 전인데, 레인플라이 씌우기 전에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출입문, 출입문이 있는 것 같고, 이 지퍼 쪽, 지퍼 위쪽에는 비가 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덧댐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이쪽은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대신에 상단에 환기창이 이렇게 있어요. 환기창이 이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메쉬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뭐냐면은 어, 실내 들어가서 또 보여드려야 되지만은 이 환기창이 또 있습니다. 예, 환기창이 한 중하단 정도의 제법 큰 사이즈로 있어요. 제 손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하나, 둘, 세 개 하고 좀 넘는 성인 손 한 네 개 정도 사이즈 되는 어, 환기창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가이 라인이 있어요. 폴대 포인트에는 가이 라인이 이렇게 다 있고 말이죠. 그 다음에 이쪽 반대편에도 똑같이 출입문이 있고 지퍼 위로는 덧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옆으로는 똑같이 위쪽에 환기창이 있어요. 완벽한 좌우 대칭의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 레인플라이만 딱 씌워 가지고 어, 텐트 설치를 마무리하고, 그 다음에 이 가이라인까지 총 여섯 개를 다 고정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레인플라이를 씌웠어요. 그리고 가이라인을 제가 다 박으려고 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땅이 덜 얼었어. 덜 얼어 가지고 하나만 박았어요. 보시면 가이라인이 어, 폴대 위 아래로 이렇게 연결된 게 있고 가운데 삼각 스토퍼가 있습니다. 이 스토퍼 뭐 작긴 하지만은 굉장히 뭐 성능 좋은 스토퍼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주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이 바깥에서 볼 수 있는 이 환기창 요것도 고정하려고 그랬는데 고정을 못했습니다. 왜? 땅이 얼어가지고 말이죠. 예. 보시면은 그냥 반듯한 육각형 형태의 그런, 그런 돔 텐트입니다. 알락과는 다르게 알락은 약간 얘가 좀 더, 어? 약간 좀 삐딱한 그런 육각형이거든. 근데 아비스코 돔 같은 경우는 아주 그냥 반듯한 육각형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럼 한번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퍼가 씹히는 게 어, 전혀 느낄 수 없고, 우선은 열고 닫히는 그 느낌이 굉장히 깔끔해요. 아니나 다를까 와이케이케이. 예. 예전에 유명한 그룹 와이투케이가 있었죠. 그 그룹과는 전혀 무관한 지퍼 회사입니다. 우선 전실 사이즈가 이 직선거리가 팔십 센티미터예요. 팔십 센티미터인데 어, 굉장히 좀 넓다라는 느낌을 주는 게, 왜냐면은 알락이나 아비스코 돔 투 같은 경우는 이 전실까지 폴대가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플라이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치 형태로 떨어지다 보니까 공간이 많이 나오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음, 아우터 텐트하고 이 이너 텐트가 이렇게 어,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요거를 이제 분리를 하면은 굉장히 넓은 그런 쉘터로도 쓸 수 있지만은 이게 또 분리하고 또 결합하는 게 은근 귀찮아요. 어, 분리하는 건 괜찮은데 결합하는 게 여간, 여간 귀찮은 게 아닙니다. 그러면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실내에 들어갔을 때 느낌이 어떤가, 저는 솔직히 굉장히 궁금했습니다. 어떤 느낌이냐? 제가 그냥 평소에 주력으로 쓰고 있는 알락과 그렇게 크게 느낌이 다르지 않다라고 그렇게 느껴져요. 뭐 실내 사이즈도 그렇게 많이 차이가 없고 말이죠. 그래서 느낌 자체는 우선 뭐 비슷하다, 뭐 그렇게 느껴지고, 우선 사이즈를 말씀드려 볼까요? 이 좌우 폭이 백삼십입니다. 좌우 폭이 백삼십이에요. 그리고 이쪽도 좌우 폭이 백삼십이에요. 그리고 머리나 아니면 발 쪽에 이런 밖에서 보였던 그 환기창, 이렇게 연결되는 환기창이 있는데, 요거는 메쉬창만 남겨둘 수 있고, 아니면 뭐 다 열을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아, 요거는 이제 그 메쉬창, 아, 다 열 수 있네요. 메쉬창만 남겨둘 수도 있고, 아니면 지금처럼 다 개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밖에 보이시는 이 환기창과도 연결이 되게끔 같은 위치에 아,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어떤 수납 포켓을 한번 보려고 그러는데 수납 포켓이 안 보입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이쪽에, 아, 이거구나. 이쪽에 지금 수납 포켓이 하나 있고, 어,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포켓이 있습니다. 이게 그냥 메쉬로 돼 있어 가지고 저는 없는 것처럼 어, 그렇게 보였고요. 이쪽에도 또 있어요. 예, 이쪽에도 똑같이 수납 포켓이 있고, 이쪽에도 수납 포켓이 있습니다. 수납 포켓은 굉장히 좀 여유 있다라고 느껴지고, 그리고 이렇게 머리 쪽에도 망이 있어 가지고 여기다 뭐 보관할 수도 있겠지만은, 이게 있음으로 해가지고 약간 머리 쪽 공간을 좀 잡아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이게 어, 높이가 일 미터 십이에요. 그냥 앉았을 때는 그렇게 뭐 낮은 높이는 아닌데, 이 망이 없는 게 저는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은 포켓이, 어, 포켓이 뭐 여유 있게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여기까지 쓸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고, 애석하게 가운데에 그 뭐 랜턴을 걸 수 있는 그런 고리 같은 건 없습니다만, 요런데, 요런 데다 그냥 랜턴을 걸어도 뭐 전혀 무관할 것 같습니다. 실내는 생각보다 어, 잘 빠졌다 라고 생각이 들고, 야, 다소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지금 이너 텐트에서는 그 상단 쪽에 ventilation이 보이지가 않습니다. 상단 쪽에 ventilation이 보이지가 않아요. 어, 지금 머리나 발 쪽에는 밖에서 볼 수 있는 그 창으로 연결되는 그런 게 있는데, 이쪽에선 이너 텐트에서는 음, 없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너 텐트를 이렇게 메쉬만 남겨 놓다든지 아니면은 문을 열어놔야지 이 환기창, 음, 환기창과 연결이 되는데, 이 부분은 약간 좀 아쉽습니다. 제가 왜 아쉽다고 말씀드리냐면은, 이 ventilation, 환기창 같은 경우는 보통 위쪽에 있는 게 좋아요. 머리 쪽이나 발 쪽에도 분명히 그쪽에도 결로가 생기긴 합니다만은, 기본적으로 입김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위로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환기창을 위쪽에다 연결해 두고, 또 더블 월 텐트인 만큼 실내 텐트, 이너 텐트하고 아우터 텐트가 같은 환기창 위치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, 어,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쉽습니다. 제가 아까 레인플라이 씌우기 전에 메쉬로 된 두 군데의 환기창을 보여드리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저는 그 환기창이 이너 텐트와도 어느 정도 좀 연결이 돼 있을 줄 알았어요. 왜냐면은 지금 제가 이걸 보여드릴 때 이쪽에도 밖에 환기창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외부 쪽 환기창이 충분히 이너 텐트랑 연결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어, 연결되는 부분이 없습니다. 문을 열어놓지 않으면은 이 환기창을 올곧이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좀 없을 것 같아요. 예.
그리고 출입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메쉬만 남겨둘 수 있고 또 이렇게 원단으로 완전히 이렇게 닫을 수 있습니다. 사계절 텐트들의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지금 이 폭만 말씀드리고 이 길이를 말씀 안 드렸어요. 여기서부터 저쪽까지가 이 미터 이십입니다. 이 미터 이십이에요. 제가 그럼 한번 누워 볼까요? 이게 <clears throat> 좌우 폭 같은 경우는 충분히 여유 있는 사이즈예요. 백삼십이라고 한다면은 어, 일 인당 매트 폭을 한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잡았을 때는 두 개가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여유 있는 사이즈고, 그렇기 때문에 좌우 폭은 전혀 뭐 모자라지 않고, 그리고 제가 한번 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워도 뭐 이쪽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머리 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 발 쪽도 충분히 여유가 있어요. 예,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키가 어떻게 되냐, 보시기엔 제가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제가 키가 백팔십이입니다. 예, 백팔십이인데도 뭐 누웠을 때 전혀 모자람이 없습니다. 당연히 길이가 이 미터 이십인 만큼 모자람이 없는 게 당연한 거겠죠. 어, 실내는 생각보다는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보이긴 하지만은 공간적으로는 뭐 잘 뽑아냈다는 생각이 들고, 아쉬운 부분은 이 망이 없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일 미터 십이라고 한다면 실내 그 텐트 사이즈로는 어, 낮은 높이는 아니에요. 낮은 높이는 아닙니다. 뭐 낮은 거는 뭐 일 미터라든지 일 미터 안 되는 그런 텐트들도 있는데, 이 망을 해가지고 약간 체감상 일 미터 십이 안 되게끔 그렇게 느껴집니다. 이 망은 그냥 완전 망인데 이거? 예, 완전, 완전 망이에요, 여러분. 예. 자, 이렇게 피엘라벤 아비스코돔 투피 구성품도 알아보고 설치 방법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실내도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러면 장점, 단점, 총평만 남은 것 같은데, 장점이라고 한다면 우선은 굉장히 넓은 공간을 제공해 줍니다. 지금 제가 이 가이라인, 이 텐션을 안 줘서 그렇지 요거까지 줘버리잖아? 공간이 정말 넓게 나와요. 공간이 정말 넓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너까지 제거를 해버리면은 솔직히 네 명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정말 확실하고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도 있는데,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폴대를 삽입하는 방식이에요. 폴대를 삽입하는 방식이 원단을 관통시켜서 넣고 또 원단을 관통시켜서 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피곤합니다. 특히 뺄 때도 그래요. 왜냐면은 무조건 밀어서 폴대를 빼야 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 폴대를 넣고 빼는 방식이 가장 단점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자, 그러면 총평을 해보자면은 좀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텐트가 없다. 어, 이만한 텐트가 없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솔직히 뭐 장점만 있는 텐트도 없고 단점만 있는 텐트도 없지 않겠습니까? 하지만 나는 요 정도 단점? 난 충분히 내가 커버할 수 있어. 무게 무거워도 내가 공간을 많이 제공해 준다라고 하면 나는 이거 하겠어 하시는 분들에게 딱, 딱 좋은 텐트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피엘라벤의 아비스코 돔 투피 텐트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어, 제가 뭐 텐트류 장비를 좀 자주 리뷰해 주고 싶지만은 구할 수가 있어야 말이죠. 어, 요것도 뭐 빌려가지고 하는 거니까. <laughs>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.